안녕하세요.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인생 역전 스토리로서 이것만 한다면 당신도 많은 돈을 벌 수 있다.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사람들은 모두가 많은 돈을 벌기를 원합니다. 그런데 정확한 방법이나 정보를 몰라서 돈을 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방법과 그 해야 할 일, 뭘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, 그 방법으로서 이 디벨로퍼라고 하는 거, 디벨로퍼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결단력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재테크 하면 가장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? 주식, 경매, 부동산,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런 방법보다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보다도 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이 디벨로퍼를 추천하고자 하는데, 이거는 제가 건축 전문가로서 이런 분들하고 많은 일을 해왔고 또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 많이 봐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하는 것입니다. 특히 이 디벨로퍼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 초보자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소규모 건축사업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. 즉 디벨로퍼가 할 수 있는 것으로서는 소규모 건축사업으로부터 여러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 집을 지어 내가 자신이 살다가 파는 방법, 또는 뭐 다중주택이라든지 임대 전용 건물을 지어서 임대하는 방법, 또 상가주택이라든지 다가구주택을 지어서 자신이 살면서 임대를 주는 방법, 뭐 근생건물을 지어서 매매하는 방법, 뭐 여기까지는 그런대로 좀 쉬운 좀 소규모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고, 다음으로는 다세대 등을 지어서 분양하는 방법이라든지 상가건물, 대단위 상가건물, 프라자 같은 뭐 이런 건물을 말하죠. 이런 대단위 상가 건물을 지어서 분양하는 방법, 또는 여러 채의 다세대라든지 연립주택 또는 아파트 등을 지어서 분양하는 방법. 그러니까 이 4, 5, 6번 같은 그 경우에는 건설회사라든지 시행사 이런 정도의 회사가 할 수 있는 일인데, 그러니까 디벨로퍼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이게 상당히 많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단계적으로 할 수도 있기도 한데, 오늘은 이 소규모 건축사업으로서 내 집을 지어서 내가 살다가 팔든지 또는 임대를 주든지 하는 이런 1번에서 3번까지 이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다시 말씀드린다면 처음부터 분양 등 큰 사업을 하는 것은 특별한 경우 외에는 쉽지는 않죠. 우선은 이런 사업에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는 이 첫 번째, 자기가 사는 집을 지어서 자신도 살면서 임대를 주거나 또는 이런 집을 매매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이 방법은 자신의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으로써 집이 있거나 또는 집을 마련하는 사람, 특히 최근 아파트가 폭등하고 있는데 이런 때 그런 아파트를 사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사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언합니다. 그러니까 자기 집도 마련하고 또 수익도 창출하고 또 잘하면 이런 전문 디벨로퍼로서 이렇게 큰 사업으로까지 이게 성장할 수도 있는 그런 비전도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내 집을 마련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 뿐 아니라 직장 생활에 얽매여 있기보다는 자기 사업을 할 수도 있다는 것으로서 단순히 아파트를 사놓고 오르기만을 바라보는, 특히 그 비싼 아파트를 머리에 이고 살 일이 아니라 이를 인생 역전의 기회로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. 바로 그런 대표적인 사례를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한 영상이 있는데 제가 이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겠으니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것입니다. 바로 이런 사람들과 저는 많은 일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사례는 많이 있는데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신다고 하면은 제 말씀을 좀 더 이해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그분은 자기 부모님 집을 지으려다가 바로 이 디벨로퍼가 된 사람인데 좀 뜻밖의 그 집이 팔림으로 해서 돈도 벌고 경험도 쌓다가 지금은 큰 사업인 건설업과 시행사 등 본격적인 디벨로퍼로 성장한 경우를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한 것입니다. 그러면 그 방법으로서 디벨로퍼가 돼보라고 말씀드렸고, 그렇다면 다음으로는 해야 할 것이 바로 결단력인데, 이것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한다면 별로 어렵지 않게 결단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 방법, 즉 이 시스템은 건축 경험도 없고 건축을 잘 모르는 디벨로퍼를 대신해서 CM 매니저나 PM 매니저 같은, 제가 이 디벨로퍼에 대해서는 그동안 계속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하고 있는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, 이 자리에서 디벨로퍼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디벨로퍼는 재테크의 최고 수단이다. 또 누구든지 할 수 있다. 또 별도로 건축을 공부하지 않아도 할 수가 있다. 또 디벨로퍼가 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또 전문가들을 최대한 활용하라. 이런 데 대한 말씀을 제가 설명한 영상들이 또 있고, 또 디벨로퍼의 네 가지 장점에 대해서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것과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.
내 특성과 취향에 맞는 집에서 살면서 돈을 벌 수도 있다. 또는 투잡 또는 전업으로 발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에서 다른 재테크, 주식이라든지 또 비해서 좋다라고 했는데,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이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땅을 사야 되고 또 건축을 해야 되는데 이 땅값이나 건축비는 결코 떨어질 리가 없는 것이죠. 이거는 그대로 특별한 사회적인 이슈가 없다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땅값이라든지 자재비나 인건비, 그 건축비는 자재비나 인건비가 이제 주로 차지하는데 이것이 내려가 본 적이 없는 것이죠. 그러니까 상승분에다가 또 그런 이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주식이라든지 다른 이런 재테크 수단에 비해서 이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렸고, 또 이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은 이 주식이나 또 경매 또는 부동산 이런 것들은 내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죠. 내가 주식을 올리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부동산 값을 내가 올린다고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. 그런데 이 디벨로퍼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직접 땅을 사서 내가 건축 공사를 하고 또 전체적인 기획을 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자신의 계획과 노력에 따라서 할 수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확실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또 이거는 오늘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 집을 지어서 내가 살면서 이렇게 그 집에 임대를 주거나 또는 매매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특히 아파트나 또 이런 것들은 건설회사라든지 다른 사람들이 획일적으로 집을 지어놓은 집 아니겠습니까? 나의 특성에는 전혀 맞지 않고, 그런데 이렇게 집을 짓는다 한다고 하면 내 특성과 가족들의 취향에 맞는 집을 지어서 살면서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, 그렇게 재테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좋고, 또 이 사업은 투잡으로 가능하고, 그러니까 현재 다니는 직장이라든지 또는 사업을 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, 또 이것이 발전된다고 하면 더 디벨로퍼로서 또 건설회사로서 이렇게 발전이 가능하다. 이런 점에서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건축을 하느냐, 건축도 모르는데 또 건축에는 또 여러 가지 어렵고 복잡하고 심지어는 사기를 당하기 쉽다느니 돈을 떼인다거나 철근을 빼먹는다느니 날림이다, 부실시공이다, 하자다, 온갖 부정적인 소문이 많아서 정말 보통 사람들은 참 여기에 접근하기가 좀 부담을 갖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러한 거를 방지할 수 있는, 그러한 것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이제 CM과 이 PM이라고 하는 것인데, 이 CM과 PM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집을 짓기 위해서는 많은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땅을 사야 되기 때문에 공인중개사가 필요한 것이고, 집을 지으려니까 건축사가 필요하고, 건물을 지으려니까 시공회사가 필요하고, 또 세금 관계는 세무사, 등기 업무는 법무사, 이러한 이 전문가들이 필요한 것이죠. 그런데 다른 재테크 수단인 주식이나 경매, 부동산 등은 거의 자기 자신이 결정하고 자신이 하는 것이지만, 그래서 때로는 손해도 보고 실패하는 경우도 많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 디벨로퍼는 이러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하고, 본인이 직접 무슨 건축을 공부한다거나 또는 무슨 세금을 또 공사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디벨로퍼는 투잡이 가능하고 특히 남녀노소 누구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, 이 점에 있어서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충분하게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전문가들을 활용하는 방법으로서 제가 CM과 PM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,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이 건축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특히 공사하는 부분은 사업비도 막대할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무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사비를 떼인다든지 공사비를 갈취당한다든지 또는 무슨 이런 여러가지 또 부실시공 이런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바로 커버하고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이 CM이라고 하는 것인데, 그럼 이 CM과 PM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 CM은 Construction Management의 약자입니다. PM은 Project Management 약자이죠. 그래서 이 CM이나 PM은 거의 유사한 것으로서 이 CM은 공사에 관한 것이고 PM은 전체의 프로젝트, 먼저 CM과 PM은 건축주 또는 디벨로퍼 입장에서 이 건축주를 대신해서 이런 CM이나 PM이 업무를 해주는 것입니다. 그게 어떤 것이냐고 하면, 예를 들자면 시공회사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공사 계약서를 검토하고 합리적인 계약 체결을 해주고 공사가 진행된 상황을 확인해서 공사비 지급을 하게 해주고 공사 관리 및 준공검사를 하는 것이 CM의 업무인데, 그러니까 일반 건축주들은 어느 회사가 시공을 잘하고 또 믿을만하고 능력이 있는 것인지, 또 공사 계약서가 이게 합리적으로 된 것인지, 또 자칫 잘못해서 공사를 계약을 잘못하면 여기서 낭패를 볼 상황들이 많은 것이죠. 또 공사비가 떼인다든지 갈취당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 이 공사가 다 되지도 않았는데 돈을 미리 줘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바로 그러면 이러한 공사가 어느 정도 됐다든지 하는 것들을 확인해 하는 것들이 이 CM이 할 수 있는 일인 것이죠. 다음으로는 뭐 철근을 빼먹는다든지 또는 뭐 날림공사 한다든지 부실공사 한다든지 또는 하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사실 일반 건축주들이 또 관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을 바로 이 CM이 그걸 관리해 준다 하는 것입니다. 특히 공사 다 끝나고 나면 건물이 완벽하게 끝났는지에 대한 것까지도 할 수가 있는 일이죠. 그런데 이에 반해서 PM은 이 전체 프로젝트를 전체 관리해주는 사람, 그러니까 기획, 대지 선정, 건축규모 산정, 사업성 검토, 예산 책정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 CM 업무까지 다 해주는 거, 이거를 PM, Project Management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CM이나 PM 제도는 뭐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외국에서 개발된 기법으로서 우리나라에서도 뭐 인천공항이라든지 월드컵 경기장 같이 이런 그런 이 거창한 사업들을 이런 시스템으로 완성시켰고, 그런 측면에서 아무리 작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이 디벨로퍼 집짓기라든지 뭐 이런 이 소규모 이런 것들도 바로 일반 건축주나 디벨로퍼는 건축에 대해서 부족한 것이 많고, 특히 위에서 언급한 각종 부정적인 인식도 많은 데다가 특히 직장 등 자기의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도 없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 디벨로퍼를 해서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고 한다 하더라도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못하는 거를 바로 이런 CM이나 PM만 잘 활용한다고 한다면 누구든지 아무나 이런 사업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다른 재테크, 뭐 주식이나 경매 등에 비하여 훨씬 쉽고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오늘의 이야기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디벨로퍼는 다른 어떤 재테크 방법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이고, 이를 위해서는 바로 이 CM과 이 Construction Management와 PM, Project Management 이런 제도, 이 시스템만 잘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그러면 누구를, 어떤 사람을 이 CM과 PM으로 또 하느냐 하는 것이 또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
그것은 위에서 설명한 전문가들 가운데 공인중개사, 건축사, 시공회사, 세무사, 법무사 이런 전문가들 가운데 이 건축사만 잘 활용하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그것은 이런 여러 전문가들 가운데 건축사가 가장 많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. 기획과 대지선정, 건축규모 산정, 예산규모 산정, 사업성 분석 이런 디벨로퍼의 전반적인 업무를 관장하는 사람이 건축사이기 때문에 바로 이 건축사를 잘 활용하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, 그 이유와 또 자세한 역할 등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만약 이 디벨로퍼를 하시겠다고 한다면 지금 하시는 사업이나 직장 생활을 유지하면서 누구나 이런 전문가들을 잘 활용해서 이 디벨로퍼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